안녕하세요. 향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이렇게 프리티다육을 왔어요. 어, 이렇게 촬영은 안 된다고 그때 지난번에 말씀하셔서 이렇게 입구에만 하고 갑니다. 음, 너무 좋아요. 여기 왔어요. 프리티다육에서 구매한 어, 다육이랑 화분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다 풀러보고, 다육이는 제가 세 개밖에 안 샀거든요. 다육이는 세 개밖에 안 샀고, 원래 목적은 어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도 얘기했듯이 여기 이 화분 어 다른 색깔이 너무 괜찮아서 사용해보니까 그래서 요걸 구매를 하러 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선은 요거 하나 하나 구매해갖고 온 거고요. 그리고 다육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요렇게 세 개, 세 개 구매해갖고 왔거든요. 여기 저 제일 처음에 보이는 얘는 사라 에보니, 사라 에보니고요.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제가 본 거는 두 개 남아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위치에 다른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같은 자리에는 두 개 남아 있는 것 중에 둘 중에 요걸로 구매, 뭐지? 골라 갖고 왔어요. 이렇게 옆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름은 사라 에보니. 보시면 정말 빨갛게 짙은 빨강인 것 같아요. 약간 갈색빛이 도는 음, 그런 아이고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요걸 데리고 왔어요. 가격은 사라 에보니는 만원, 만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아 제가 이제 입, 이렇게 잎이 있는 거는 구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한 몸일 것 같긴 한데 이건 또 분갈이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이름이 레드, 레드 로블? 음, 레드 로블인 것 같아요. 네, 오천 원 주고 얘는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거기서 보는데 지금 이제 집에서 불빛이 조금 약해서 그런지 예뻐 보이진 않는데 정말 이거보다 저 연한 핑크빛이 돌거든요. 음, 이렇게 요런 모습을 하고 있어가지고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 예쁘죠?
아마 또 이게, 이게 지금 한 몸 같아요. 다음에 분갈이 하고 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이름은 레드 로볼, 레드 로볼? 로볼? 어, 이름이 어려워요. 아무튼 레드 로볼이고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핑크빛이 한참 예쁘게 올라오고. 그리고 맨 처음에 제가 지금 골랐던 아이는 이 아이예요. 이름은 레드랜스. 레드랜스고 얘는 제가 팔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끝, 손끝이 아주 야무지게 하고 있어요. 어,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쁘니까 다들 이렇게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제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옆모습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면은 뭐 말할 거 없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런 모습을 예쁘니까 사각 이렇게 돌려가면서 음. 약간의 형광빛이 돌고요. 형광 연두빛이 돌고, 그리고 손끝 부분에 이렇게 손끝은 완전 빨갛고 이렇게 점점점 그라데이션 하면서 색깔이 어, 핑크빛과 빨간빛이 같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구매를 했고, 목적은 원래 요거였어요. 화분. 이거 국산 화분이라고 하셨고요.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지난번에 제가 노랑, 노랑색이랑 분홍색이랑 구매를 해갖고 왔었거든요. 두 개. 음. 그리고 제가 또 화분을 구매를 했죠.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예운분인데요. 구매해온 게 여기 이렇게 지난번에 제가 두 개 구매를 해갖고 왔었거든요. 재고가 딱 두 개 남아있는 거였거든요. 이게 알고 보니까 구 버전? 구 버전이래요. 이제 요즘에는 단종이 돼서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단종인가? 아, 이거였던가? 아, 이게 단종돼서 잘 안 나온다고 그 다부땡님 유튜브에서 다부땡님이 어, 설명을 하셔서 어, 이게 제가 지금 여러 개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또 이렇게 또 가격도 좋고 해가지고 이거를 제가 그 다부땡님 그 동영상을 보고 바로 바로 갔다 왔죠. 바로. 원래라도 이 화분이 마음에 들어서 주말 되면 바로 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다부땡님이 이렇게 이 화분이 지금 들어왔다고 하셔가지고 어, 또 이렇게 또 다른 분이 빨리 가져갈까봐 아침 일찍 가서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 이거 하나당 육천 원 주고 구매를 한 아이예요. 이게 조금 이렇게 놔두면 이제 다, 다리 목대가 보시면 길어가지고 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갔을 때도 노란색 위주로 좀 남아있긴 했었어요. 그래서 다 가져올까 하다가 아 제가 이제 지난번에 노란색을 또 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도 두 개 남아있는 거 제가 샀는데, 그래서 이거를 노란색을 샀는데 노란색이 또 세 개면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저게 또 좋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산 건 아직 제가 그걸 했거든요. 심진 않았어요. 여기 이거 지난번에 가서 사갖고 온 거거든요. 두 개, 빨간 거랑 노란 거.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 어 여기 조금 이상하다 했던 거 그건데 어, 이건 눈에 보이면 사야 돼서 샀는데 오, 오늘 가니까 요 아이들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개중 제가 그래도 노랑, 같은 노랑이지만 이렇게 색깔이 되어 있는 거 구매해 갖고 왔어요. 얘가 팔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화, 아이고, 화분, 화분 네, 네 개, 아, 다섯 개랑 이렇게 화분 다섯 개랑 다육이 세 개를 해가지고 구매해 갖고 왔어요. 다음에는 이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 심어서 어떤 걸 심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향이다육이었습니다.